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요. 오늘은 스스로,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 하는 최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기 혼자서 최면을 해서 다이어트, 우울증, 빙의, 그 다음에 이제 성격 같은 걸 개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우울증이다 막 이렇게 막 안 되고 그러면 막 성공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이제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물론 그냥 그저 되는 건 아니에요. 자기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방법은 어떤 방법보다 더 쉬울 겁니다. 자, 그걸 소개를 드릴게요. 특히 이제 빙의 걸리신 분들은요, 이렇게 빙의가 걸려갖고 사회활동을 못 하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이러신 분들 뭐 무당한테 가면 1,000만 원 달라 해갖고 가서 돈 주고 해봤자 빙의 못 쫓아내는 경우가 허다하죠. 이제 자기가 한번 이렇게 쫓아내보자고요. 자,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최면입니다. 이게 6단계까지 있는데요. 일단은 이 설명을 하고 또 이렇게 제가 음악하고 해서 올려놓을 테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심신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 이런 걸 다스릴 수 있는 거거든요. 용기가 부족한 걸 도와주고 자신이 혼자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세상을 성공하게 만들 수 있는 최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열심히 하여 보다 나은 성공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자, 장소는 초기에는요, 사람이 출입이 없는 조용한 아늑한 장소를 선택하시고, 연습이 이제 진행이 됨에 따라 사람이 있는 곳이나 소음이 있는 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편안한 복장, 뭐 안경, 허리띠, 넥타이 이런 것은 제거하고 느슨하게 합니다. 그리고 시간은 아침 저녁에 하루에 2, 3회 실시하면요 굉장히 좋아요. 한 20일 정도만 해주면 좋아요. 연습 시간도 얼마 안 걸려요. 30초에서 60초. 자세는 누운 자세와 의자에게 편안한 자세입니다. 그 다음에 연습이 끝나면 양손을 세 번 쥐었다 폈다 하는 심호흡을 해서 몸을 풀어주면 좋겠고요. 이 동작을 하지 않으면 근육이 굳어 일주일간 고생합니다. 그러니까 예민하시고 잘 되신 분들이 진짜 잘 돼요. 훈련 공식은 기분이 매우 안정되어 있다. 연습 도중 언제라도 여러 번 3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나는 되게 좋다, 막 안정이 됐다, 기분 좋다, 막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준비가 완료되면 먼저 자신의 힘을 뺀 채 눈을 감고 복식호흡으로 합니다. 예, 코를 숨은 코로 깊숙이 들어 마신 후 입술 사이로 내쉬기를 4회 5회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준비가 돼 있다 이거죠. 편안하고 이제 장소가 선택되고 그랬다 그러면 복식호흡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눈을 감고요. 숨을 코로 깊숙이 들어쉬신 다음 입술 사이로 훅 하고 내보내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1단계, 예, 1단계가 있어요. 오른손 오른손 마음이 매우 편안하다. 이제 제가 이거는 이렇게 올릴 겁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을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팔이 매우 이제 매우 무겁다. 오른팔이 매우 무겁다. 오른팔이 매우 무겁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이 아주 편안해진다. 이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고 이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팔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오른팔이 이제 중간 연습 오른팔이죠. 그러니까 오른팔이 무겁다. 잘 되면 이제 왼쪽 팔도 하는 거죠. 오른쪽 팔 했다가 왼쪽 팔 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이제 1번입니다. 그러면 순서가 많이 보여도 해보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편안한 자세에서 혁딘이 뭐니 꽉 째이는 거 패고 그냥 눕든가 앉든가 간단히 하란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익숙해지면 이제 오른쪽 다리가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해보면 됩니다. 자, 2부를 소개해드리면 이걸 제가 동영상으로 뜰 거니까요. 취지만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뭐 이 최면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누워서 있죠. 계속 해주다 보면 진짜 놀라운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잠재의식 속이거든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맨 처음에 내가 공부해야지, 내가 성공해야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지 못 일어나지 않아요. 공부 잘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담배 끊어야 된다. 의지가 약해서 마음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컴퓨터 게임 내가 안 해야 되는데 마음대로 안 돼. 의지박약, 두통이 심하신 분, 하루에 5분에서 10분 투자해 봅니다. 달아온 미래가 진짜 틀려져요. 자, 이제 이제 오른팔, 양쪽 팔이 매우 무겁다. 이제 그 오른쪽 팔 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2단계는 이거 간단해요. 마음이 매우 편안해지다 생각하고 양쪽 팔다리가 매우 무겁다. 팔이 이제 다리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음이 편안해진다. 예, 이렇게 갔습니다. 2단계. 마음이 편안해지고 양팔다리가 무겁다. 그 다음에 이제 양팔도 따뜻해진다. 그러니까 아까는 무겁기만 하고 이제 따뜻하게 하는 겁니다. 몸을 이제 따뜻하게 데피는 거예요. 3단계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제 최면을 뭐 못 깨어나니 뭐 이러는데 부작용이 없습니다. 최면을 걸려서 또 이렇게 자고 나면 그냥 개운해지고 좋아요. 이제 3단계는 이제 팔다리가 매우 무겁고 따뜻해진다는데 이제 심장까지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이게 쉽게 얘기해서 내 마음의 컨트롤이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하시게 되면 내 마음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요. 욱하는 성격, 이제 세상에 이것보다 더 좋은 건 없습니다. 이제 많이 하다 보면요, 잘 하다 보면 유체 이탈 정도도 할 수 있어요. 저도 몇 번 했는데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그걸 안 하게 되더라고요. 1시간 2시간은 안 하지만 잠깐 어디 정도는 갔다 올 수 있는 유체 이탈 정도도 할 수 있어요. 마음이 매우 이제 편안하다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이렇게 예, 공부하고 싶다, 1등 할 수 있다, 담배 끊겠다, 이제 이걸 한다며요. 마음이 편안해진다 하면서 이제, 네, 이거 끝나고 나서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공부를 내가 잘해야 되겠다, 잘해야 되겠다 해서 내 마음속에다 주입을 시키는 겁니다. 예, 이건 저희 네이버 카페 명민철학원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예, 이게 제가 명민철학원 원장이고요. 예, 여기다 이제 들어오면 돼요. 스스로 이제 자기를 이제 개척, 예, 6단계 중에 이제 네 번째죠. 최면이 익숙해지면 다이어트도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며 불면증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제 4단계 정도만 되더라도 다이어트 마음대로 치료할 수 있다. 다이어트 이제 뭐냐면요. 다이어트는 내가 살을 빼겠다 이런 것도 있지만요. 몇 시간 후에 가면 냉장고를 안 가겠다. 6시 후에는 음식을 안 먹겠다 그러면 안 먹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3단계 반복해서 연습. 고지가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이제 마음이 편안해진다. 이건 쉽죠. 마음이 편안해진다. 양다리가 무겁고 따뜻하다. 이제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고 있다. 마음이 편안해진다. 이제 편안하고 호흡하고 있다. 마음이 편안하다. 나는 다이어트 할 수 있다. 나는 공부를 잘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20회를 반복하면서 예뻐진 모습, 내가 살이 빠져갖고 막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는 모습, 이런 것을 내 마음에다 심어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최면이라는 게 뭐냐면, 예, 빙하에 이제 이게 있죠. 문을 열어주는 겁니다. 내 잠재의식에. 그래서 이 암시는 심어주는 거죠. 예. 자, 이제 5단계, 다섯 번째, 이제 6번째죠. 이제 TV를 보시면 이제 뭐 이렇게 네드 싸 하면 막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죠. 그런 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드선, 슬립, 행복, 자신이 편안해야 되는 마음, 나는 성공, 나는 뭐 공부, 이런 거 있죠. 예, 이런 걸 나는 부자, 이런 것을 이제 내한테 이제 암호를 넣는 겁니다. 그러면은 심호흡은 항상 해야 돼요. 심호흡. 예, 이게 할 때에, 예, 이게 심호흡은 해야 됩니다. 코로 들으시고, 아니, 입으로, 코로 들으시고 입으로 훅 내보내는 복식 운동이라고 하는데 그게 심호흡이거든요. 그것은 항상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뭐 공부 아니면 뭐 이렇게 하다 보면요. 이제 예, 양다리가 따뜻하고 이런 건 안 해도 이제 될 수가 있는데, 그래도 마음이 편안해진다, 무겁다, 따뜻해진다, 이 정도 이제 단전의 배꼽이 따뜻해진다 이렇게 하실 때, 이제 미래를 있잖아요. 이 정도 되잖아요. 5단계 정도만 만약에, 그러니까 맨 처음에 5단계를 갈라가지 마세요. 1단계 한 다음에 2단계 한 다음에 3단계, 4단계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5단계 암호까지 1 정도면요, 빙의 같은 거 보입니다. 그러면 빙의에다가, 예, 자기가 이제 쏴버리는 거예요. 기를. 예, 하늘에서 기운을 불러가지고 탁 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빙의가 견디들 못하니까 나가거든요.
자, 이제 그 1개월에서 6개월 정도 수련하시면 이제 도사가 되는 거예요. 도사, 최면 도사. 이제 유지할 수 있도록 수련한다. 이제 5분에서 15분 좀 그 명상하고 좀 어떻게 보면 최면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명상은 이제 그 이렇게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최면은 쉬워요. 이제 그 마음이 편안해진다. 양다리가 매우 따뜻하다. 심장 규칙이 조용히 규칙적으로 뛰고 있다. 마음이 매우 편안하다. 편안하게 호흡하고 있다. 단전이 매우 편안하다. 마음이 매우 편안하다. 이마가 시원하다. 마음이 매우 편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각성이라는 게 이제 암시, 나는 살 뺄 수 있다. 나는 그 이제 담배를 끊을 수 있겠다. 나는 성격을 안 부리니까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 나는 공부를 잘해야 되겠다. 빙의 딱 보이면 갖다가 이게 빗으로 쏘고 안 나가면 고춧가루 물 갖다 붓는다 하면 그냥 빙의 그냥 무서워서 그냥 가버립니다. 자기 몸속에 들어있는. 예, 그러니까 좀 해야 되겠죠. 자, 2단계는 이제 또 올리겠는데요. 예, 1단계, 이게 1단계입니다. 스스로 하는 최면 설명이죠. 2단계는 이제 이걸 마음이 매우 편안하다, 편안하다 하면서 제가 이제 좀 목소리, 이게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아주 이제 부드럽질 못하는데, 예, 목소리를 딱 해서 또 해드릴게요.